너는 선글라스를 하나밖에 안 갖고 내 건 안 갖고 오고.
렌즈? 난 하나만 갖고 왔어.
아니, 그럼 하나만 갖고 오지. 그래. 내 건 챙기지도 않고.
아니, 당신은 렌즈를 끼니까. 아니, 그러니까 도수 있는 선글라스 하나 맞추려니까 그냥. 렌즈가 하나밖에 없는데 선글라스 챙기면 뭐 할 거야?
아침 조식 먹고 이제 수영장 가서 놀려고 합니다. 왔으니까 놀긴 놀아야죠. 이게 이 끈이 너무 불편한 것 같아.
음.
축축하고 젖어가지고 마르지도 않고.
불편한데 편한데. 약간 그런.
불편한데 편한 데는 뭐야?
불편한데 편한데.
<laughs> 불편한데 편한 데 시다. <laughs> 불편한데 편한데?
왜냐하면은 씻을 때 젖고 막 이러면은 좀 찝찝한데 이렇게 키 안 들고 다녀도 되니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뭘 챙겨야 될 게 없다는 게 좀 그게 좋지.
그거는 편해. 그거는 편합니다. 여기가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식당들이 오픈 안 한 데들이 있어요. 맛은 있는데. 근데 한 가지 흠이, 최대 흠이 있는데 뭐냐 하면 국물이 없어요. <laughs> 국물이 없다는 거. 아, 개큰 실망했습니다. 오늘 하루는 또 재밌게 놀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나오자마자 돼.
여기도 수영장인데, 아, 여기는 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수영장인가 봐.
그런 게 있구나.
아, plunge pool 비슷하게 그냥 연결되어 있는 유스풀 같은 건데,
근데 저거는 저런 사용하는 사람만 쓰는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어, 맞아. 들어갈 수 있는 데를 아무리 찾아도 없긴 했어. 여기서 놀 건 아니잖아, 애기들 풀.
어우 더워, 어우 더워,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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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가자. 요즘
맥주 한 잔 들고 갈까?
당신 좋은 대로 해.
어.
How are you today?
Can I get a glass of beer?
Glass of milk?
Beer, beer.
Beer?
여긴 술밖에 없는 거지.
How are you today? Very good?
오늘 어떠니?
아, 잘 못 들었어. 남의 말 잘 안 듣잖아. Here is drink only? Drink only?
Yes. You want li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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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아, 라임. Thank you. 아,
아, drink only래. 아우,
음. 여긴 다 drink 있는 거야.
아우, 주정뱅이에 이거 아침부터 술. 아우, 너무 행복해.
12시 9분. 아니다. 지금 10시구나, 10시.
몰디브보다는 좀 몰디브랑 좀 비교하긴 그런데, 몰디브도 all inclusive인데,
아, 몰디브도 그치. 올인클루시브에 뭐 돌아다니면서 수영장 돌아다니고 뭐 레스토랑 돌아다니면서 노는 거니까.
근데 좀 큰 데들은 그런데 좀 조그만 데들은 조그만 데의 리조트보단 나아요. 여기가 훨씬 낫기는 해요. 근데 여기 아직 공사 중이어가지고 물을 안 받아놨어요.
저쪽으로 해서 저기로 나가보자. 물을
그래서 수영하러 가려면 저 끝까지 가야 됩니다.
반대쪽.
반대쪽으로 가야 됩니다.
<laughs> 어, 제일 좋은 데는.
그늘이니까. 아, 여기 우리 낭만, 여기, 아니, 낭만이 아니라 여기 완전 천국입니다.
뜨거, 뜨거, 뜨거.
천국. 우리 둘만의 천국.
근데 딱 저기 편한 자리는 저렇게 사람이 다 찼네. 확실히 여기만 사람이 없네.
저쪽에도 있는데 햇빛이
어.
뜨겁고. 이쪽으로 와봐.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저쪽 가서 앉을까 그냥?
어?
저기 가서 앉을까 그냥? 그냥?
그냥 앉아있는데.
짐을 찾아. 여기 앉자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 테이블이 없으니까 이거 놓기도 참 애매하고. 들어봐.
여기 그냥 놔야지 뭐. 아, 근데 해가 어디서 오는데? 저쪽에서 오는데? 그거 내려도. 어머, 어머, 물 여기 왜 떨어져?
아, 이거 내릴 수가 없는 거네.
그래?
자바라가 아니네.
아, 근데 다 여기까지만 돼 있네.
그럼 딴 데 가자.
물 떨어진다.
배가 너무.
배 집어넣으면 되잖아.
아, 근데 나이 먹어가지고 내가 누가 잘 보일, 시청자분들한테 잘 보여야 되나? 구독자분들한테 잘 보여야 되나? 아, 좀 준비도 안 되는데 찍지 말라고.
알았어.
아이씨.
하나.
아마 우리 딸들이 그럴 거야. 이거 보면 이제 영상 편집하면서 보면, 아빠 뭐 준비할 게 있어?
응.
<laughs> 준비한 거랑 안 한 거랑 뭐가 달라? 그래.
맞아. 안 달라, 하나도.
당신 좀 옆으로 좀 가면 안 돼?
왜?
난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아, 뜨거, 뜨거. 됐어.
바닥이 안 왜 떨어져? 벽인데.
벽이라도 이 밑으로 떨어진다고 내려놓으면. 나와? 이렇게 설탕을 넣어야 되나? 당은 빼야지 뭐.
이쁘네.
응? 뭐가?
매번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주네. 우리는 기껏 해봤자 하트만 만들어주는데 이 새끼들. 맛있죠?
나한테는 할 말이 하나도 없지. <laughs> 나랑은 할 얘기가 하나도 없어.
아니야, 많아. 아니 해 뭐 무슨 해.
뭘 할까? 어? 할 말이 없잖아, 나랑은. 재미도 없고.
응? 안 데리고 와도 되는데.
우리 그러면 여기 이걸 고프로를 찍으면서 그거를 할까?
응.
지금 이제 딱 그 얘기를 해야 될 땐가?
뭐?
크루즈?
크루즈? 갑자기? 돈 얘기?
응.
이거 오는 돈 얘기를 해야지.
지금 저희가 잠깐 쉬면서 이제 저희가 15일 날 아침에 보스턴으로 출발하거든요. 이제 두 번째 비행기 에어로 멕시코 비행기를 타러 이제 15일 날 출발하게 되는데, 지금 보스턴에서 뉴욕까지 저희가 들어가야 런던행 비행기를 탈 수 있어요. 원래는 우리가 칸쿤에서 뉴욕으로 바로 가려고 그랬는데 그 아에로 멕시코를 반드시 타야 되는데 여기서 아에로 멕시코가 없고 다 델타밖에 없는 거예요.
뉴욕으로 바로 갈라 그랬지.
그래서 일단은 멕시코 시티에 갔다가 멕시코 시티에서 보스턴으로 가는 비행기를 예약을 해놨고 15일 날 아침 새벽 7시에 출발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보스턴에 가서 하루 자고 뉴욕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JFK로 들어가는데 일단 보스턴에서 뉴욕은 비행기가 아니라 버스로 이동하는데 1인당 한 50불 정도예요. 50불이면 지금 얼마야?
7만 원?
1,400원, 지금 오늘 1,400원이었거든요. 아침에 확인할 때가 기준가가 1,400원이니까 그냥 1,400원 계산하면 얼마지? 40불이면? 한 6만원 정도? 6만원 정도에서 6만 3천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명 끊어갖고 한 13만원 정도에 끊게 됐고, 일단 저희가 보스턴에서는 더블트리 자는데 거기도 20 몇만 원 해요. 근데 거기 리조트비가 25불이 또 붙어요. 그래서 20 몇만 원 정도 들고, 이게 배보다 배꼽이 지금 현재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리고 보스턴에서 이동해서 뉴욕에서 자려고 하는데 거기 뉴욕의 그 타임스퀘어 쪽에 호텔들이 웬만한 4성급이 50만 원, 5성급이 70만 원에서 100만 원이 넘어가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저희는 소피텔이 하루밖에 안 있기는 하는데 일단 저희도 뭐 뉴욕에 가서 하루는 봐야 되니까 위치가 제일 좋은 소피텔로 했어요.
하루밖에 안 있으니까. 위치 제일 좋은.
근데 미국이 신기하게 뉴욕의 소피텔이 4성급이라고 찍혀있네. 그래서 4성급이어서 거기는 제가 지금 아코르 플래티넘 멤버여서 좀 싸게 해서 50만원 가서 또 리조트 피 하면 56만원 정도에 하룻밤을 자고 거기서 이제 JFK 공항으로 가서 이제 런던으로 출발하는 비행기를 다 했습니다.
지금 그럼 칸쿤에서 3박, 보스턴 1박, 뉴욕 1박. 지금 5박 잡는데 거의 평균가가 한 50만 원 정도 되네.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넘지 지금 넘는데 지금 정확하게 계산
그 교통비도 지금 생각해보면 어마어마하지.
칸쿤이 제일 비싸.
칸쿤도 비싸고, 근데 이제 보스턴에서 또 버스 이동하는 거 있고.
교통비는.
Hola.
Hola.
응?
You're gonna use the cabana?
뭘?
카바나?
쓸 거냐고.
카바나 이용하냐고?
Here, this area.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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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r room number?
Room number 얘기하래.
1436
1466
Three.
36.
36.
네.
아우씨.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이게 뭐 돈 내는 건가? 카바나 이용하는 거? 모르겠네.
몰라.
일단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응. 그걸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어.
응. 나갈 때 보면 알겠지. <laughs> 체크아웃 할 때 보면.
일단은 말이 안 되면 일단 바가지를 쓸 수도 있다는 거.
어. 음. 암튼.
그래서 여기 안 오는 거 아닌가?
근데 다 여기 앉았어. 어저께 저녁에도.
모르지 뭐. 물어보면 되지.
응. 하루 있는데 뭐 어쩌겠어.
내라 그러면 내야지 뭐 어떡하겠습니까.
어.
일단은 아무튼 그렇게 좀 돈 얘기하다가 저 아줌마 또 많이 치가지고 아,
응. 지금 숙박비만 한 200, 5박에 한 200은 쓴 것 같고, 그지? 5박에 한 숙박비만 200 쓰는 거고, 거기에 교통비까지 따지면 교통비도 지금 여기 올 때 거의 10만 원, 나갈 때도 10만 원 들 것 같고, 거기 보스턴에서 또 한 13만 원 들었고, 어찌됐건 또 거기 소소하게 보스턴에서 또 움직일 때 호텔로 갈 때 또 다 택시 탈 거지?
그래야지.
보스턴에서도 다 택시를 계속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그것도 한 돈 50은 깨지지 않을까. 요 며칠 동안에, 그지? 한 250.
그죠.
비행기 값 제외 부대 비용 지금 5일에 250 쓰는 거야. <laughs> 런던에서 아낄 수 있겠어? 유럽은?
런던에서 못 아끼지. 런던도 거의 뭐 비슷하지 뭐.
그래, 지금 거의 뭐 우리 총 박수가 한 11박인가? 하게 되어 있는데 15일 여행 중에 한 11박 정도 하는데, 그지? 그럼 대략
지금 호텔 예약을 하고 있는데 호텔 결제 금액이 650.
The menu in the snack is open, sir. Is I have only classic burger with bacon, nugget, chicken nugget, finger cheese, pizza pepperoni, pizza four cheese,
치킨 너겟
chicken nugget, just one.
One. 아, 이거 체크하는 게 all inclusive가 아닌 사람도 있나 봐.
아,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우린 그래서 이거 룸 계속 room number랑 이거를 체크하는 것 같다고.
아,
All이 아니고 half가 있다 그랬잖아요, 뭐가. 아니야?
몰라. 여기서 얼마 나올지 모르겠다. <laughs>
몰라.
언어가 잘 되면야 준비 안 하고 와도 물어보고 하면 되는데 우리는 언어가 안 되니까 미리 알아보지 않으면 <laughs>
그냥 모르면 안 쓰면 되는데 그냥 모르겠어.
안 쓰지 않잖아 <laughs> 원기요금 좀.
아, 그렇다고 뭐 여기다 우리가 돈을 내고 써야 되는 거면
음,
뭔가를 줘야 되잖아. 무슨 비표라든가 번호표라든가 뭘 줘야 되는.
그치. 이렇게 뭐 사인하는 게 있지 보통은.
이거 안 썼는데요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만약에 그럴 수도 있겠다. 저걸 체크했는데 all inclusive가 아니면 우리처럼 아닌 사람한테는 부과를 할 수도 있겠네.
음, 음.
모르겠네. 아씨, 머리 아파.
아무튼 그럼 어디 어디 끝낸 거야?
뉴욕까지 끝났지. 뉴욕 도착까지.
뉴욕 숙박? 아, 도착까지 소피텔은 아직 안 왔고.
소피텔까지 했어 다.
했어? 날짜 정확하게 했어? 그러면 이따 들어와서 한번 체크만 다시 하자. 확인만.
자, 저희는 수영장에 좀 놀다가 바닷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모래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뿅따색 바닷가입니다. 신발을 신고 괜히 왔네. 신발 놔두고 올걸?
아니야.
엄청 뜨거울 것 같긴 해.
응.
자, 바다의 색깔. 와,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바다가. 해파리는 없겠죠? 제가 그거를 안 갖고 왔죠, 스노클링 장비를. 그래서
어?
너무 눈이 부셔. 스노클링 장비를 안 갖고 와서.
뭐랑?
스노클링 장비를 안 갖고 왔다고 몇 번 얘기해.
안
아, 눈이 너무, 햇빛이 강렬합니다. 강렬해. 제 지인분들이 칸쿤 별로 안 좋다 그랬거든. 근데 왜 안 좋다고 했는지를 알 것 같아요. 물론 여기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칸쿤이 그렇게 좋다고는 하진 않더라고요. 거기를 왜 가는지 모르겠다. 갔다 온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얘기다 라고 했는데, 정말 애들 데리고 가서 편히 놀기는 칸쿤 좋은 것 같긴 한데, 저라면은 이 돈 주면 몰디브 가겠습니다. 몰디브. 뭐 물론 리조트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그지? 아무튼 저 같으면 그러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찌됐건 여기 몰디브의 바다, 아, 몰디브가 아니라 칸쿤의 바다에 들어가, 아우 씨, 발. 욕한 게 아니라 아우씨 하고 다음에 발에 모래가 들어갔다라는. 여기 뭐가 보이진 않아요. 발은 되게 아프네. 이렇게, 여기는 발바닥이 아파요.
자, 지금은 데킬라를 도전입니다.
자, 짠.
어우, 이거 못 마셔, 나. 어우, 씨, 내가 아무리
<laughs> 그러니까 내일 보러잖아. See you tomorrow 그러잖아. See you tomorrow. <laughs>
어우, 이 데킬라 이 창이 장난 아닌데.
난 시켜 집에 가서 이거는 왜 주는 거야?
센데. 물이야, 물. 이거? 이게 엄청 독해. 그래서 이걸 먹는 거야. 소금이나 원래는. 근데 이게
조금만 먹어봐. 아니, 조금만 먹어봐. 그렇게 먹어야 돼, 술을? 그걸 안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
뭐야? 그냥 알코올 들이부은 느낌이지. 아, 와, 이거 조금 먹었는데 와우.
목구멍이 타들어가?
어,
나도 한번 먹어볼게. 어.
뭐 먹어야 돼 이거. 이거 빨리 빨리.
<coughs> 아니, 아니야.
어우,
어우, 깜짝이야.
어우, 여기 데킬라의 나라 어우, 멕시코 그냥.
어우, 모르겠어. 아,
어우,
이거 먹어, 이거. 아, 이게 무슨 향인지 모르겠어.
어우,
입에 먹고 났더니 뭔가.
선인장 향이지.
아, 그래? 이게 뭐 향 같은 게 뭐가 있네?
어우,
계속 남아있네. 콜라를 마셔도 약간 가츠오부시 향 같은 느낌인데?
가져오시네. 어우, 강합니다, 강해.
음식도 비춰줘야 돼요.
어우, 어우, 이제 막 올라와 술이.
술이 올라와?
어우, 세다 진짜.
난 잘 모르겠어, 아직.
와, 아니 넌 이게 입만 대놓고 뭘 씨.
아니야, 먹었어.
먹어봐, 다시 먹어봐.
맥주보단 이런 게 훨씬 나아.
아, 술도 못 먹는 게 씨.
알고 보면 잘 마시는 걸 수도 있다니까. 안 먹어서 그러지. 그러진 않나?
아, 드세요. 네네, 드세요. <laughs> 드세요, 드세요. 어우, 야, 그만큼 먹고 씨. 아유, 진짜. <laughs>
아, 근데 뱃속까지 들어가는 느낌은 있다. 이게 뭐 하고 배가 찌릿하네.
내 식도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려주지.
찌릿하네. 이 여기까지 들어가는 그 속이 들어가는 찌릿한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먹는 게 정말 술 마시는 것 같고 간단하고 좋지 않아? 시간 낭비도 안 되고. 맥주는 그거 먹으려고 그러면 배 터지겠는데 계속 먹고 시간 오래 걸리고 그러느니 이거 간단하게 한두 시간 먹고 자는 게 훨씬 낫지.
한두 시간 아니야? 이거 한 두 잔 먹으면 그냥 자야 돼.
그래, 그게 훨씬 간단하잖아. 술 먹고 싶으면.
그지 않아?
아니 그러면 아니 내가 이게 술을 먹는 사람들은 그 술을 즐기잖아.
응.
술 취해 가는 것도 즐기는 거거든. 남들은 싫을지 몰라도
술 취하는 걸 왜 즐겨? 술은 취하지 말아야 되는 건데.
술을 맛으로 먹진 않는다고 봐, 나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럼 술 안 마신네.
아니 맛은 있어. 근데 이걸 야 맛있다고 한 두 잔 딱 먹고 그냥 꽐라되면 그건 아니지. 야 그건 아니야.
그 술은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이, 아니 그거 막 그냥 딱 먹고 꽐라돼야지 술 먹는 거야?
아니 근데 술은 취하지 말고 자기 조절 능력이 있을 때까지 먹는 게 맞잖아.
<laughs> 그래.
술은 제대로 먹으려면.
아니 그거는 술에 대한 견해가 다를 뿐이야, 여보. 그걸 뭐
야, 고주망태로 되려고 마시는 건 좀 말이 안 되지. 그 인생.
고주망태가 되려고 먹진 않아. 그냥 술 취한 거를 느끼기 위해서 먹는 거지. 그냥 좋으니까.
술을 취하지 말아야지.
서로 얘기하면 좋으니까.
술 취한 사람이랑 얘기하는 건 즐겁지 않아. 좋지도 않고.
근데 걱정하지 마. 항상 나는 술을 먹는 사람이 술을 안 먹는 사람하고 같이 술 먹진 않아.
나랑 맨날 먹잖아.
아, 근데 네가 술을 먹는 게 아니잖아.
그래, 그러니까 안 먹는 사람이랑 안 먹는다며. 근데 안 먹는 사람이랑 나랑 되게 많이 먹잖아. 생각보다. 어?
아니 너랑 먹는 거 아니야. 너는 옆에 앉아있을 뿐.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그게 그 얘기지.
아니 그럼 여행 와서 한 잔 딱 먹고 딱 깔라 딱 <laughs> 돼갖고
응.
그게 맞아?
그치, 뭐 한 잔 한 번에 원샷도 못 하는데 어차피 나눠서 마시면 되지.
아니 그냥 뻗어서 그냥 상관없다 그러면 먹는데 마시지. 왜 못 마셔 이거를. 뭐 씨, 아 참나 이게 못 마실까 봐 그런 거야? 네, 참. 아, 나 또 이게 또 <laughs> 네, 진짜 이게 못 마실까 봐? 아, 또 참, 아우.
아니, 마시고 자야 되면, 아, 그럼 집에서 잠 안 올 때 이거 마시고 자면 되겠네?
아, 그래 집에 가서 데킬라 사다가 내가 한번 할게 그러면.
왜 그 이모가 준 그것도 있잖아. 수정방.
수정방은 이거하고는 결이 다르지.
왜?
수정방 그거 먹는다고 내가 이렇게 막 빨라대진 않아.
그것도 40도잖아.
아니 얘네는 그 60도 정도 될걸? 모르겠네. 얘기하던 사이에 음식이 나왔습니다. 일단 저희는 전보 하나 시켰고, 전보 핫도그 하나 시켰고요. 카프리제 샐러드, 그리고 seafood 스파게티 이렇게 나왔습니다. Seafood 스파게티 뭐지 이게? 까먹었다.
카프레제.
카프리제 샐러드, 전보. 뒤에 깨빡쳤어요. 뒤에 아이가 깨빡쳤습니다. 일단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걸 먹고 어 이거 맛있다. 이건 어떻네 하고 나랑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사진을 찍고 거기다 올리고 거기서 막 먹으면서 그거를.
아, 나 아니 얘기 안 해. 지금 얘기 안 해. 알았어. 지금 얘기 안 해.
알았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그냥 아무것도 안 뿌리고 그냥 먹어도 되나? 이게 냄새인데.
맛있다.
이게 소세지가 전부야.
근데 왜 면이 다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잘라져 있냐?
그냥 손으로 먹어야 되겠다.
면도 봐. 맛있어?
해산물들이 불맛이 나. 그래서 맛있어. 난 불맛을 좋아하니까.
근데 여기는 올인이어서 아무 데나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주는 것 같아.
어. 양 자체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우린 많다.
스파게티는 면을 좀 부셔서 줘요, 이렇게. 맛있네. 오늘은 저희가 내일 아침에 7시에 보스턴에 가야 돼서 여기는 힐튼 가든인 호텔을 왔습니다. Airport 있는 데 왔고요. 내일 5시에 나가야 돼서 여기 셔틀이 운영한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잡았습니다. 저희가 오늘 잠시 쉬었다 갈 방입니다. 그냥 비슷하죠. 근데 방이 좀 넓기는 해요.
끝방이라서 그런가?
끝에 방이라 가지고 좀 넓은 방을 준 것 같기도 하고. 침대 있고. 물이 있다고? 물이 있는데 왜 물을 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그 렌트카 있는 데로 공항에서, 칸쿤 공항에서 나와가지고 픽업 pick drop 안 하신 분들은 저쪽에 오면 우버를 탈 수 있대요. 근데 저희는 그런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오늘은 우버 타고 왔어요. 뭐 아무런 제재도 없고 그냥 그 공항에서 내려가지고 나갈 때만 되게 제재가 큰 것 같아요. 막 뭐 택시기사들이 잡아갖고 막 두들겨 팬다는 얘기도 있고, 그 기사를. 그래서 공항에서는 안 타고 아무튼 여기 오는 데까지는 우버 타고 편하게 왔습니다. 자, 방 리뷰는 끝내고 저희는 여기서 조금 다음 스케줄도 잘 준비하면서 또다시 내일 출발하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